근데 운영자님 그 친한 사람들은 도방하는 거 상관없죠? 해당 BJ분이랑 친분을 알지 못하여 가이드 나가였습니다. 근데 운영자님 말투가 좀 약간 여성분 같은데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됩니까? 아, 여성분 같아. 뒤에 물결 붙였다니까?
와이색이 이걸 꼬시네. 진짜 대단하다.
<laughs> 누나 채팅 한번만 쳐줘. 운영자님 채팅 한번 쳐주지. 진짜.
あんぎもついいソセジセックスよ。あんぎもついい。
나 파트너 BJ 계약하러 갔을 때 폴리스 대장 누나랑 인사했거든요? 예쁘냐고? 예쁘지. 예쁘다고 해야지.
와이색이 안 이쁜데 권력에 눌려버리네.
고소할게요 진짜.
조신아 잡아라.
운영자님 얘 정지 주세요.
대리수상.
제 정지 주세요. 정지.
이쁜말 고운말 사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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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형 사카시.
미쳤네.